조언은 진심이지만 반복되면 잔소리가 됩니다. 우리는 사랑하니까 말하고 걱정되니까 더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그 말이 쌓이면 상대의 마음엔 피로가 내려앉습니다. 듣는 사람은 위로보다 부담을 느끼고 함께 있는 시간이 점점 무거워집니다. 사랑은 말로 증명되지 않습니다. 사랑은 귀로 완성되는 감정입니다. 이제는 말보다 들어줄 차례입니다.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 사람의 이야기에 마음을 기울여 보세요. 그 한순간이 관계를 바꾸고 당신의 품격을 지켜줄 것입니다. 더 깊은 이야기는 황금플랜 풀영상에서 만나보세요. 당신의 인생 이막에 따뜻한 빛을 전해드립니다.